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저도 잘 모르겠어요. 갑자기 몸에서 빛이 막!
보조, 상처 치료는 다 끝내놨지?
예! 몸 상태로만 보면 완치나 다름없어요.
깨어날 모양이네.
뭐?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어. 상처 치료가 끝나자마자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건 스스로 일어나길 원한다는 얘기지.
나트.
넌 이름이 뭐니?
나트. 나트예요.
그거 참 평범한 이름이네.
당신은 시간의 마도사 맞죠?
맞아.
시간의 마도사님이 절 살려준 건가요?
그것도 맞아.
감사합니다.
그러길래 왜 왕성에 함부로 들어왔어? 날 노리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그냥 실제로 한번 보고 싶었어요. 시간의 마도사님을. 저, 팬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몸을 던져 날 구해준 거구나? 팬이라고 하기엔 너무 극성인 거 아니야?
아, 몸이 멋대로 움직여서. 그런데 절 어떻게 살려주신 거예요? 시간의 마도사님은 그런 능력까지 있는 건가요? 아, 제가 상처를 입기 전으로 시간을 되돌린 거군요?
나트,
네, 네!
너한테 내 피를 나눠줬어. 그래서 살아난 거야.
어?
넌 이제 나와 같아. 시간에 갇혀서 죽지 않는 몸이 된 거야.
네?
미안해. 살리려면 이럴 수밖에 없었어. 나트, 날 원망하지 않아?
하지 않아요.
아직 내 팬이라서?
팬이라기보단 이젠 가족이나 마찬가지라서요. 가족을 원망할 순 없잖아요.
<laughs> 그거 기쁜 말이네. 나트,
네, 레이필즈.
우리 아이를 가질까?
아, 갑자기 왜 그러시나요?
그냥 좀 외로워서.
제가 있잖아요.
네가 있어서 더 외로운 것 같아.
<laughs> 무슨 말인가요, 그건?
영원을 사는 사람이 내 옆에 있다는 사실이 한 번씩 날 너무 외롭게 해. 너 말곤 날 이해해줄 사람이 없을 테니까. 말 그대로 영원히. 넌 거울 같아. 그래서 외로운 것 같아.
영혼을 양분할 순 없지만 서로 힘이 되어줄 수는 있지 않을까요?
응, 그럴 거야, 분명. 그러려고 널 그렇게 만들었으니까. 나트,
네, 레이필즈.
넌 꿈이 뭐였어?
너무 오래돼서 기억나질 않네요.
거짓말.
<laughs> 갑자기 그게 왜 궁금한가요?
그냥 네 말대로 갑자기 궁금해졌어.
듣고 놀리지 마세요.
안 놀려, 안 놀려.
전 세계를 구하고 싶었어요.
어?
<laughs> 말이 너무 거창한가요? 그냥 세계를 위해 뭔가를 하고 싶었다고 하는 게 맞겠네요.
왜 그런 꿈을 가졌어?
그야 이 세계를 좋아하니까요.
<laughs> 그렇구나. 나트,
네, 레이필즈.
그거 알아?
뭘요?
지금 너 여기서 과거나 회상하면서 있을 때가 아니라는 거.
네?
어둠의 열쇠가 깨어났어. 그리고 네 동료들이 위험해.
레이필즈, 무슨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어서 일어나. 가서 네 동료를 구해. 너 자신과 얘기를 나눠. 그리고 그 힘을 해방해. 이젠 아낄 때가 아니야.
그러니까 무슨 소리를 하는지 전혀...
즐거웠어. 비록 과거라지만 오랜만에 널 만나서. 그럼 어서 가. 가서 네 꿈을 이뤄.
나트, 살아났구나.
릭스 씨.
몸은 괜찮아? 아프진 않아?
네, 괜찮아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자세한 검사를.
저는 가야 해요.
어?
너, 그 모습은...
프레이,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갈게요.
이게 무슨 일이야?
보조, 아네모네의 상태를 확인해.
에?
나트와 링크되어 있으니까 뭔가 변화가 있을 거야. 서둘러.
알겠습니다!
강철공주, 우린 지금부터 세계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확인할 거야.
너 왜 그래 갑자기?
나트가 사라지는 거 봤지? 차원축을 뒤틀었어. 무슨 일인지는 아직 모르겠는데 저 녀석이 꽁꽁 숨겨놨던 힘을 해방했어. 그 얘기는 지금 세상에 큰일이 생긴 거란 말이야. 그러니 우린 그걸 알아봐야 해.
큰일이라고?
아네모네 씨한텐 딱히 변화는 없는데. 에이, 괜히 겁먹었네.
안녕, 스토나의 보조?
분명 시오네 씨였나요?
우와, 기억력 좋네?
아, 여긴 웬일로...
어, 아네모네 샘플을 훔쳤는데 좀 부족해서 더 훔치러 왔어.
아, 예?
그런 의미에서 넌 방해되니까 좀 치울게.